야, 와드만 하고 럼블 시간 끌어줘.
걸라고 하지 말고 그냥.
물렸다, 물렸다.
이거 물렸다 근데.
봤어요.
그 다음에
아니.
와, 저게 사나?
아니, 아니요.
어허.
오, 나이스.
미드 가자. 끝내자.
끝났다.
씨발 왜 나만 때려?
정글 첫 동선 체크를 하고 싶은데 이거 가능하면 top dive가 초반에 나오긴 함. 일단 여기 나 같이 가줄 사람.
아,
네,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여기 레드 와, 오, 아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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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럼 레드 체크 내가 와다 할게.
Ward ward ward. Ward 안.
페이스랑 저거밖에 안 들어왔네.
나 보호막도 있는데.
여기다, 여기다.
노플.
비상. 상대 위에 칼부 스타트 했나 보다. 칼부 스타트인 것 같아. 근데 플 우리가 쓴 줄 알았는데 카이사가 썼나?
네, 상대.
뭐야 씨발.
카밀 미안, 미안. 근데 사실 아래 부분, 오우. 죽나? 그래, 쟤를 뺐는데? Nice.
네, 저거 생각하긴 해야 돼.
Nice.
저거 bottom은 안 서 있어 그냥.
아니.
오? 아, 씨. 나이스.
어떤데 예측.
카밀 미드, 카밀 미드 가나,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어, 어, 어.
밀어줄까요?
네.
뭐야 무빙을 칠 생각이 없네.
공대비다. 아, 이거 Q, W로 못 끝내? Q 써야겠다, 이거.
나 갈게. 거기 갈게.
하는 중.
해.
힘들죠.
얘 노플이야? 나이스. 용 바로 치면은 가능하겠다.
용 바로 가.
먹어봐, 먹어봐.
아,
아하, 야, 못 끊었다, 씨. 위에 보내라.
아씨. 좀 너무한 거 아니야?
빼야겠다. 빼자. 나 점멸 쓸게.
되겠는데?
아, 용하면 안 됐다.
나이스, 제가 먹었어. 카밀 EQ 빠졌다. E. 카밀 볼게, 카밀 볼게.
예. 나이스.
아무도 안 맞을 줄이야.
스스스스. 금욱이다. 타이밍 봐. 이걸 준비했구나. 미친 금욱이.
다크가 아래쪽은
화났다, 화났다.
카밀 박을까? 박은다.
간다?
카밀, 카밀, 카밀.
학원이 있는데.
뽕깡 7초? 5초? 풀 뺐다. 여기까지 하자. 이거 집 갔다가 용 준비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다크.
오, 걷다 타는 거 맞아?
어? 공 뺐어, 나. 개 좋은데?
결과적으로 궁 뺀.
으, 맞았어!
<laughs> 이거 욕 내주는 거지?
아니, 용 우리가 해야 돼.
아니 아니. 용 주변에 그냥.
뭐 치고 있는데?
아, 먹었네. 뭐 잠깐 어디서 먹었냐?
아, 내가 하나 보였잖아.
아니, 근데 여기서 넘어가는 용을 치는 제스처를 못 봤는데? 그래, 대신 쟤네 킬 많이 먹었어, 우리.
근데 타이밍이 어쩔 수 없이 넘겨줬어야 됐고.
카밀 미드. 자크 뒤보겠다. 나이스. 젤리 빼자.
카이사 올라간다, 카이사 올라간다. 카이사 공, 카이사 공.
아니, 씨발.
야, 끊었어야 되는데.
이게 죽어야 돼?
바로 빼야 돼, 이거. 나 여기까지. 오케이, 카이사 안 간다, 안 간다, 안 간다.
이게 죽네. 자크링 너무 세. 아, 이거, 이한대,
아, 조금 더 잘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먹을만 하면, 앞에로 오면은. 아, 근데 오른이 좀 압박이다. 그래도 해볼래? 카이사가 없는데. 이거 오른 제압 먹는다 생각하고 보자. 오른 제압 생각해.
나 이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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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저를 절대 안 맞지.
아, 너무 늦었다.
자크 젤리 없어. 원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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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딜. 노플이야, 노플. 나이스.
나이스.
여기 한타 대장, 대장, 대장.
나이스.
이게 볼라베스거든요.
이인데요?
아, 나 이 개 같은 놈이.
어차피 강타 있잖아.
안수.
끌게요.
있긴 한데 누구 또 오지 않나? 여기
이거는 해볼만한데?
나도 탈 할게. 나도 탈 할게.
앞에 come, 앞에 come. 이거 오른 보자, 오른 보자.
강타 있으신가? 아, 이거 먹을게요, 그냥.
일단 오른, 오른, 오케이, 오케이.
잠깐 먹고 일단 먹고.
오, 나이스.
이런 미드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수성 없어.
이거 그냥 바로 박을게요.
얘네 너무
확인, 확인.
바로 박을게요.
무리했는데?
이거 야, 잠깐만. 잠깐만, 됐다. 오, 깜짝이야.
와, 아니, 씨발, 뭐해.
제압이야, 제압이 들어왔어.
왜 했어?
타워 내가 만들죠.
너무 무리했나?
어?
어, 뭐야.
진짜 어디가? 왜 그러세요?
<laughs>
저거 운전 빡세긴 해. 오른 선 살짝 넘는데? 일단 딜교환용으로 한번 가보자. 너무, 너무 빡세게 하면 안 돼. 딜교환용으로 갈만해. 너무 과투자하지 마. 그냥 딜교환이야, 딜교환.
저 텔은 있는데 아직 궁 없어요?
그 의식 자크 의식?
여기 아웃.
앞에서부터 보자. 오케이. 이러면 용으로 가, 용으로 가. 드리블 좋았다. 상대 용 포기하고 top에 탔을 수도. 일단 나 올라가 볼게.
아, top 아니다. 다 보였다.
오, 러브샷. 오, 나이스.
나 여기 볼게. 나 여기 볼게.
오, 나이스. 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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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이스.
나 이거
보기.
20초 안에 버스트 할 수 있지 않을까? 얘 오는데 30초야. 오는 거까지 해서. 바이게 먹으라 해. 일단 원딜 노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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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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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크.
안줘? 쇼핑 줘.
어쩔 건데. 점프 끝까지 쟤네.
음.
나도 쟤고 나도 쟤. 미드 밀자. bottom wave 한 명 가져와줘. 테리는 사람이.
아니면 다이브 해버려도 되고. 아, 근데 오른.
다이브는 해봐요. 오른 때문에.
저 천상강님이야.
우리는 그냥 묻히기만 하고 럼블이 밀어서 하는 게 나을 것
아, 라인 2차 깨는 생각으로. 오우, 아리 조심, 아리 조심.
같아. 어, 아리 불린다.
원딜 살아라, 원딜 살아라. 오른 노궁, 오른 노궁. 원딜 상대 노궁, 원딜 상대.
아이고, 죽어버렸네.
할만해, 할만해.
나이스.
카이사 전장 이탈. 노플 노궁이야, 노플 노궁. 이거 밀자, 없애자.
야, 볼베 너무 좋은데? 이거?
쌍둥이 팀이면 뒤잡히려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애매함실까?
애매하다, 애매해.
아니면 bottom 가던가.
그냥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긴 할 듯?
항상 짜크의 점프 경로에 와드를 해.
저 텔 살아있어요.
자리 뺏겼어.
이거 400차 미는 거 시간 끌면 돼.
이거 top 1차 밀 때까지만
어. 내가 와드만 하고 럼블 시간 끌어줘.
걸라고 하지 말고 그냥
물렸다, 물렸다.
이거 물렸다 근데.
탔어요.
그 다음에
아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와, 저게 사나?
아니요, 아니요.
어허.
오, 나이스.
미드 가자. 끝내자.
끝났다.
씨발, 왜 나만 때려?
GG.
아니 근데
아니, 나만
어,
올리베어 진짜
봐?
살다.
대사기다.
아니, 나만 봐, 왜? 모든 CC기를 나한테 때려.